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 피를 흘려 벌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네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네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네 날이 가까웠고 네 연한이 찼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여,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 있었도다. 그들이 네 가운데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네 가운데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너는 나의 성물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자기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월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네 가운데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네가 변돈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네가 불의를 행하여 이익을 얻은 일과 네 가운데 피 흘린 일로 말미암아 내가 손뼉을 쳤나니 내가 네게 보응하는 날에 네 마음이 견디겠느냐? 네 손이 힘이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내가 이루리라. 내가 너를 문나라 가운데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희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서 멸하리라. 네가 자신 때문에 나라들의 목전에서 수치를 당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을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허락하신 새날 주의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저희들의 에스겔서의 말씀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려운 말씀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 하루하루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로 시작한 말씀은 마지막 구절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라는 말씀으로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의 내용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하는 본문의 내용은 범죄한 이스라엘이 심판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내용으로 예루살렘의 죄를 지적하며 고소하는 단락과 심판을 선언하는 단락으로 구성됩니다. 이 죄를 지적하는 고소와 심판을 선언하는 내용이 두 번 반복해서 나오는데요. 두 번째 고소와 심판 선언은 첫 번째 단락을 구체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루살렘의 심판은 바벨론 왕의 칼에 의해 확정되었고 심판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분노를 푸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은 우상숭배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했을 뿐만 아니라 사회적 약자들을 파, 사회적 약자들을 착취하고 성적 타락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파괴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악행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을 지적하십니다. 하나님을 잊는 것은 삶의 기준과 규범을 상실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이를 거부하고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는 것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자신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심판을 겪은 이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하나님, 언약의 여호와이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언약의 백성들이 실패하더라도 다시 회복하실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 얻고자 하시는 건 무엇일까요? 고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함께 나눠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심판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저희들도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시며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주님 가르쳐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진 않는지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 혹시 자들 나 자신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면 주님께서 깨우쳐 가르쳐 주시옵시고 주님께로 돌릴 수 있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읽고 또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주신 은혜 가운데 주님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